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미국에서 가장 큰 공적 연금 기금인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시스템은 삼 분기 말까지 테슬라 주식 이백삼십만 주를 추가로 매입하여 총 구백만 주를 보유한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현재 주가 위치는 전기차로만 따져보면 가치 대비 비슷한 위치에 있지만 앞으로 마진 증가와 누적 판매량 증가로 여전히 전망은 좋은데요. 또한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로만 수익이 창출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기대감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최근 삼 분기 전기차 판매 마진이 바닥을 찍으면서까지 누적 판매량 증가에 집중하고 있는데, 이는 앞으로 더 큰 마진율의 서비스 부문 수익, fsd 포함 소프트웨어 수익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로 인해 회사의 순익 볼륨이 크게 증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증시의 전체적인 사이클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긍정적인 요소가 많아질 것입니다. 오늘 Elon 머스크가 고객들의 fsd 십이 버전 첫 사용에 대해 이야기를 한 이후 자율주행 관련된 많은 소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테슬라 코리아는 국내에서 자율주행차 임시운행 허가를 신청했다고 하며, 이는 테슬라의 fsd 십이를 바로 한국에서도 테스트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을 높이고 있고요. 또한 많은 테슬라 오너들은 에프티에이 덕분에 미국산 테슬라는 fsd 베타를 그냥 가져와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근 들어오는 기가 상하이에서 제조된 테슬라 차량은 당장 힘들 수 있지만 이전 프리몬트에서 수입해온 테슬라 차량들은 빠르게 바로 가능할 것이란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미 에프티에이에 따르면 미국 자동차 안전기준 준수 시 한국 자동차 안전기준을 충족한 것으로 간주하므로 연간 오만 대 판매 이하라면 케이엔브이에스에스, 즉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 제삼 장 제삼 절 백십일 조에서 백십삼 조 자율주행 시스템의 안전기준 부분 미국 적용이 가능해 보인다고 합니다. 결과는 직접 확인해 봐야겠지만 현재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앞으로 테슬라는 에프에스디를 이용해 구독, 비투비 관련 사업을 통해 전 세계의 나라에서 많은 수익을 창출할 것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